자, 오늘은 SSD 용량과 속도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하드디스크 대신 SSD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속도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SSD는 하드디스크보다 수십 배 이상, 최대 빠른 것은 200배 가까이 빠른데요. 잘못 사용하면 하드디스크 수준으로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에이, 뻥치지 마세요.
SSD는 여유 공간이 부족하면 속도가 급속도로 떨어지는데요. 이게 실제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는지 보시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오늘 테스트에 사용할 제품은 마이크론 크루셜 BX500이라는 제품인데 3D 낸드 방식의 DRAM-less 제품입니다. 자, 이 DRAM-less에 대해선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이고요. 얘는 최대 읽기 속도가 초당 540MB, 그리고 최대 쓰기 속도는 초당 500MB인 제품입니다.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남은 공간에 따라서 실제 SSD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 프로그램은 제가 예전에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프로그램인데 SSD 용량에 따른 속도 변화를 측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나래온 더티 테스트라고요. 가장 유명한 프로그램이고 해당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는 방법과 사용법은 예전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얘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결과를 보면 최대 속도는 일단 제품 스펙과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초당 507MB가 나왔고요. 평균 속도는 323MB, 그리고 최소 속도는 6MB랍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평균 속도에도 못 미치는 구간이 30% 가까이 나왔다는 점인데요. 그래프를 보면 사용 공간이 23% 정도까지는 평균 속도 이상이 나오지만 그 이상을 넘어가면 최고부터 최저까지 속도가 들쑥날쑥하고요. 특히 여유 공간이 12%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속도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디스크의 최고 속도는 500MB지만 평균 속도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최소 77%의 공간, 다시 말해 111GB 중에서 85GB는 항상 비어 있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어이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D램이 없는 DRAM-less SSD는 윈도우를 설치하거나 각종 프로그램들을 설치하는 용도로는 적합하지 않고 자료 보관용으로나 써야 합니다. 자, 이 영상에 나온 프로그램을 받아서 본인의 SSD가 어느 정도 공간이 차면 속도가 뚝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그 용량을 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죠.